10시 반차 끊었어요. 우와, 여러분, 저 민나섬 도착했어요. 날씨가 좋아가지고 바다도 맑고 여러분 물이 맑아요. 사람이 많다. 바다가 너무 예뻐. 다시 여기 세스코 밑에 그때 다이빙했던 곳으로 왔거든요. 너무 좋아요. 아, 진짜. 준비 완료! 여러분, 너무 예쁘죠? 와, 여러분, 그때보다 물이 맑은 것 같아요. 와, 너무 예뻐. 진짜. 아니, 잠깐만요. 여러분, 여기 담배 냄새가 너무 심한데? 아, 잠깐만. 진짜 뭐지? 이거 좀 바꿔달라고 해야 될 판인데? 전방은 깨끗했거든요. 여기, 아, 잠깐만. 여기 너무 꺼졌다. 웬일이야. 아, 조졌네. 아, 여러분, 제가 냄새 엄청 나가지고 방에 내려가서 방 바꿔달라 했거든요. 담배 냄새가 너무 난다고. 제가 흡연실로 예약을 해놔가지고 바꿔줄 수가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건 내 잘못이니까 어쩔 수 없다. 며칠만 버티자. 근데 진짜 담배 냄새 너무 별로야. 아무튼 저는 빨리 후딱 준비를 하고 또 이제 저녁 먹으러 나가볼게요.
여러분, 저는 저녁으로 이제 철판볶음 저번에 먹었던 거 너무 맛있어가지고 또 왔고.
俺も多分ビビってるね、それ言ったら。
이거는 새우볶음?
あいつばっか言ってるよね。
진짜 맛있다.
タコできるぐらい。
여러분, 이거는 스테이크예요. 히로시마 오코노미야키라는 거예요. 여러분, 굿모닝입니다. 오늘은 이제 드디어 푸른 동굴을 가요. <laughs> 얼굴 상태가 너무 깜짝이야. 와, 여러분, 푸른 동굴 하러 이제 왔거든요. 스노클링 하러 왔는데 너무 예쁘다. 저기 뭐지? 구명조끼랑 오리발 아니면은 저기 뭐지? 아무튼 이거 필수거든요. 재밌게 놀다 올게요. 여러분, 요렇게 내려가면은 스노클링 포인트 장소. 그리고 여기서 200m 가면은 그 동굴이 있고요. 네. 여러분, 저는 푸른동굴 진짜 재밌게 스노클하고 이제 밥 먹으러 가고 있거든요. 아무튼 푸른동굴 진짜 스노클링 진짜 추천. 제가 오키나와 와서 갔던 데 중에서 제일 좋았어요. 진짜. 최고 최고.
짜잔, 이건 파인애플 주스예요. 너무 조금만 뿌려봐, 살짝만. 여러분, 이거 와사비 오일이거든요. 아, 여기 또 오고 싶다, 여기도. 여러분, 저는 또 이제 숙소 들어가서 준비하고 나왔고요. 아울렛을 저번에 이제 쓰나미 경보 때문에 못 들어가서 오늘 이제 한번 가보려고 합니다. 자, 오늘 귀여운 요런 원피스 입었고 이것도 쉬인에서 샀어요. <laughs> 이 정도면 저 쉬인한테 광고 받아야 되는 거 아니냐며. 다시 왔어요, 다시. 오늘은 조금 제대로 한번 구경해볼게요. 여기는 빔즈라는 곳인데 제 스타일은 없어요. 뭐 뉴발, 랄프로렌, 노스페이스, 반스, 몇 개 음식점들, 캘빈 클라인. 아, 저는 사실 이거 우포스 요거 있잖아요, 요거 사서 끝났어. 사고 싶은 게 없어. 저는 이 우포스 진짜 잘 산 것 같아요. 지금 오늘 룩에도 잘 어울리고 굽이 높아가지고 너무너무 키치해. 모자 예쁘다. 이거 한번 써볼까? 귀엽다. 근데 이렇게 쓰는 게 아니잖아. 여러분, 여기는 비비안 웨스트우드. 네, 날씨는 정말 알 수가 없어요. 알 수가. 샤라란. 여러분, 여기는 돈돈치킨이라는 가게고 맛집이라고 해서 한번 와봤거든요. 따뜻한 차를 주시거든요. 이거는 족발이에요. 아, 되게 달다. 맛있겠다. 돈까스 레전드 맛있어. 이게 진짜 맛있어요. 이게 히레카스? 우와, 여러분, 무지개 대박이에요. 우와! 비온 뒤 맑음이라고 무지개 진짜 선명하다. 우와. 여러분, 저는 숙소 저녁 먹고 숙소 가서 이제 1층에서 조금 쉬다가 비가 그쳐서 이제 국제거리로 또 가고 있거든요. 근데 일본의 그런 골목골목을 느끼고 싶어서 걸어가려고요.
여기가 트램 다니는 길이거든요. 길이 또 너무 예쁩니다. 아, 여러분 근데 벌써 내일 모레면은 또 떠나거든요. 아니 진짜 10박 11일인데 왜 이렇게 시간이 빠르게 가는지 모르겠어요. 아, 시간이 좀 천천히 갔으면 좋겠다는 마음입니다. 여러분 국제시장 밤에 저녁 거리 너무 예쁜 것 같아. 아, 너무 맛있어. 너무 귀여워. 여러분 맥주집 왔는데 여기 지나가다가 항상 저기 한번 가봐야겠다 하던 곳인데 그냥 우연히 왔거든요. 근데 맥주가 부드럽고 맛있어요. 가라아게 시켰습니다. 여러분 우연히 들어온 빵인데 분위기가 너무 분위기가 좋아요. 여러분 이거는 아와모리, 그러니까 소주, 일본 소주인데 이렇게 on the rock으로 주시거든요. 여기에다가 물을 타서 먹으면 돼요. 오늘도 왔어요. 우와, 사람 진짜 없다. 오늘 진짜 사람 없다. 머리카토닉, yes. 오늘 오키나와도 너무 예뻐요. 날씨가 좋아. 여러분 저는 이제 아점을 먹으러 왔는데 여기는 소바집이고요. 맛집이라고 해서 들어가 볼게요. 아, 오늘 마지막 날인 게 내일이 마지막이긴 한데 오늘이 거의 마지막이란 말이죠. 아쉽다. 짠. 아, 오늘 너무 피곤하다. 이제 또 카페 찾아서 가고 있거든요. 근데 오키나와가 일요일에 영업 종료하는 카페가 많은 것 같아요. 찾아보니까. 카페 좋은데. 아, 피곤해. 커피 그래서 좀 큰 거 시켰고요. 아, 여기 카페 되게 크고 좋다. 카페가 총 3층으로 되어 있고. 카페.
여러분, 여기 국제거리인데 특정 날짜마다 이렇게 차량 통제를 해서 여기 도로에서 사진을 찍을 수 있다고 하는데 그게 오늘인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사진 찍었습니다. 너무 좋아요. 여기 예쁘다. 이쪽도 한번 봐주세요. 여기? 오키나와도 골목골목 이렇게 둘러보는데 느낌 좋은 곳이 되게 많아요. 날씨가 좋아서 덥지만 기분 좋고. 아, 여기 시장 쪽이네. 오, 여기 이제 시장 안에 이렇게 걷고 있거든요. 아, 좀 시원하다. 지금 그냥 정처 없이 걸어다니면서 구경하고 있어요. 이제 마지막 날이다 보니까 아, 좋다. 와, 퀄리티 봐. 멋있어. 멋있어, 멋있어. 여러분, 저는 이제 거리 구경하다가 지금 메가 돈키호테 왔거든요. 여러분, 이거 돈키호테 진짜 필수템. 이거 푸풀이라고 이제 똥 싸기 전에 이렇게 한 방울 뿌리면 냄새 싹 잡아주거든요. 이거 진짜 추천. 근데 제가 약간 저는 이제 여행을 좀 자주 다니는 편이고 일본도 좀 자주 가는 편이다 보니까 뭘 사야 될지도 모르겠고 이젠 귀찮아. 근데 일단은 돈키호테 구경하면 재밌으니까 일단 구경하고 있긴 하거든요. 근데 방금 그 푸풀이 진짜 추천. 저 같은 똥쟁이들 진짜 추천. 저 사고 싶은 거 생겼어요. 이거 엉덩이 비누가 이거 같은데? 맞나? 일단 요거 하나 사볼게요. 하나만 사보고 괜찮으면은 나중에 일본 왔을 때 쟁여가겠어. 여러분, 저는 숙소 가서 이제 조금 정리하고 야끼니쿠 먹으러 나왔어요. 오늘 이제 마지막 저녁이니까 또 맛있는 야끼니쿠를 한번 먹으면서 마무리를 해보려고 합니다. 아, 걷기 좋아요, 걷기 좋아. 여러분, 여기는 풀신이라는 야끼니쿠 집이고요. 요렇게 음료 무제한이 있어요. 그래서 요거 선택했고 일단 요거 한번 시켜봤습니다.
와우.
아, 저는 매콤한 거. 소스가 너무 맛있다.
밥 먹고 여기 가게 한번 들어왔는데 이게 약간 시그니처 느낌인가 봐요. 귀엽다. 야, 나 이거 노래 근데 잘 모르는데.
아파트 아파트.